왜 나는 그 사람을 아직도 떠올릴까? 지나간 인연인데도 밤이 깊어질수록 선명해지고 조용히 누운 이불 속에서 문득 그 사람의 온기가 떠오르곤 하죠. 그건 단순한 집착도 흔한 향수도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관계 심리 상담을 20년 넘게 해온 박은희 상담사입니다. 중년 여성들의 마음속에는 잊었다고 생각했던 감정들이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 기억은 때로 지금의 삶을 흔들기도 하고 때로는 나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기도 하죠. 이 영상에서는 여성이 과거의 남자를 잊지 못하는 진짜 이유, 마음속 깊은 곳에 남아있는 감정의 흔적들, 그리고 그로 인해 겪게 되는 후회와 성장의 이야기까지 하나하나 솔직하게 풀어드릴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첫사랑과의 은밀한 재회, 결국 선 넘은 여자. 한 번쯤은 지나간 인연을 떠올리게 되는 날이 있습니다. 특히 첫사랑이라면 더 그렇죠. 서울에 사는 52세 정 여사님은 30년 전 대학 시절 첫사랑이었던 남자와 우연히 연락이 닿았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안부 인사였지만 대화는 점점 깊어졌고 결국 둘은 조심스럽게 만남을 가졌습니다. 서로의 상황은 달라졌지만 그때 그 감정만큼은 선명하게 남아있었던 겁니다. 그날 정 여사님은 마음속 선을 넘었습니다. 카페에서 시작된 대화는 어느새 모텔 앞 골목까지 이어졌고 망설임도 잠시, 문이 닫히는 순간 둘은 이미 과거로 돌아가 있었죠. 젊은 시절의 풋풋함이 아닌 한층 더 깊고 치명적인 감정의 교류였습니다. 정 여사님은 내가 왜 그랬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그냥 그 순간은 잊고 싶지 않았어요 라고 털어놨습니다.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는 단순한 충동이 아닙니다. 삶에 스며든 공허함, 반복되는 일상, 사라진 설렘. 그 모든 갈증이 과거의 추억과 뒤섞여 폭발적으로 터지는 순간이 오는 겁니다. 첫사랑이라는 이름은 그런 감정을 정당화해주는 듯한 착각도 줍니다. 그 사람이라서라는 말 속에는 애틋함과 이기심이 공존하죠. 하지만 다음날 아침 정 여사님은 깊은 죄책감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의 선택이 누군가에겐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걸 너무 늦게 자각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말합니다. 한순간이었지만 다시 여자라는 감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게 죄라면 그 대가를 안고 살아가야겠죠. 중년 여성에게 있어 이성관계의 기억은 단순한 추억이 아닙니다. 삶의 정체성을 흔드는 감정의 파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첫사랑은 정말 다시 만나선 안 되는 사람일까요? 2. 결혼 후에도 잊지 못한 남자, 밤마다 떠오르는 얼굴. 결혼은 새로운 시작이지만 과거의 감정까지 지워주지는 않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48세 김씨는 지금의 남편과 결혼한 지 20년이 넘었지만 잠자리에 누울 때마다 자꾸 떠오르는 얼굴이 있다고 털어놨습니다. 그는 결혼 전 짧게 연애했던 남자였고 유난히 육체적으로 강한 끌림이 있었던 상대였다고 합니다.
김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의 남편과는 안정적인 가정을 이루었지만 그 남자와 함께했던 밤은 잊히지 않아요. 솔직히 남편과의 관계가 끝나고 등을 돌리면 자연스럽게 그 남자의 숨결이 떠오릅니다. 단지 성적인 기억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때의 설렘, 감정의 진폭, 그리고 자신이 여자로서 온전히 느껴졌던 순간. 그 모든 것이 밤이 깊어질수록 또렷해지는 겁니다. 중년 여성에게 이성관계는 육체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 관계 속에서 느낀 나의 존재감, 여성으로서의 자존감이 너무나 강렬했기 때문입니다. 그 남자와의 관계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김 씨가 더 진지해질수록 그는 멀어졌고 결국 연락도 끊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 씨는 그때를 자신이 가장 여자다웠던 시절이라고 회상합니다. 그 사람을 그리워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였던 그 시절의 나를 그리워하는 걸지도 몰라요. 이처럼 여자가 과거의 남자를 잊지 못하는 이유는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잊혀지지 않는 건 사실 그와 함께했던 내 모습입니다. 지금의 삶에 충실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구석엔 늘 그 밤의 잔상이 남아 흔들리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 번의 이성관계가 평생의 기억으로 남는 건 감정이 깊어서일까요? 아니면 그때의 내가 더 살아있었기 때문일까요? 3. 기혼남에게 빠져버린 그녀, 지독한 후유증. 인연은 때로 가장 위험한 순간에 찾아옵니다. 부산에 사는 50세 이 여사님은 동네 헬스장에서 알게 된 남성과 자연스럽게 가까워졌습니다. 그는 유부남이었고 처음엔 단순한 운동 동료였지만 그녀는 어느 순간부터 그와의 대화, 눈빛, 가벼운 스킨십에 점점 빠져들었습니다. 아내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자꾸 보고 싶어졌어요. 누군가 날 이렇게 봐주는 게 정말 오랜만이었거든요. 이 여사님은 그렇게 기혼남과의 감정적 관계를 이어갔고 결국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 그와 함께한 시간은 뜨겁고 위험했지만 동시에 살아있다는 느낌을 줬습니다. 그러나 그 열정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남자는 언제나 가정을 먼저 생각했고 그녀는 늘 둘째라는 자리에 머물러야 했죠. 만남은 점점 지쳐갔고 감정의 무게는 온전히 그녀의 몫이 되었습니다. 헤어지자고 먼저 말한 건 그였지만 진짜 고통은 남겨진 그녀에게서 시작됐습니다. 헤어진 후 이 여사님은 깊은 우울감과 자책에 빠졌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위해 그런 선택을 했는지 스스로도 이해할 수 없었고 밤마다 그와의 시간이 떠오르며 다시 전화를 걸고 싶은 충동에 시달렸습니다. 심지어 가끔은 그 남자의 SNS를 몰래 찾아보며 지금도 나를 생각하긴 할까? 라는 생각에 사로잡혔다고 고백했습니다. 기혼남과의 관계는 달콤함보다 독이 더 많습니다. 불안정한 위치, 들키면 안 된다는 긴장감, 그리고 끝나고 나면 남겨지는 공허함까지. 특히 중년 여성에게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삶의 의미를 흔드는 큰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일이 결국 자신을 가장 아프게 만들었다면 그건 사랑이었을까요? 착각이었을까요? 4. 그땐 미쳤었지. 욕망 뒤에 처절한 후회. 욕망은 늘 조용히 찾아오지만 그 결과는 너무나 시끄럽습니다. 대전에 사는 56세 주부 박 여사님은 5년 전 자신보다 7살이나 어린 남자와 잠깐의 불장난 같은 관계를 맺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기분 전환이었고 가벼운 대화와 스킨십으로 끝날 줄 알았지만 감정은 금세선을 넘었고 둘의 관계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비밀이 되었습니다. 그 남자는 달랐습니다. 자신을 여자로서 대했고 거울 속에 비친 주름마저 예쁘다고 말해주었죠. 박 여사님은 그때만큼은 다시 30대가 된 기분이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 남자의 관심은 오래가지 않았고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끊기면서 모든 환상이 무너졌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니 박 여사님은 스스로를 자책하게 됐습니다. 그땐 정말 미쳤었지. 그 나이에 무슨 짓을 한 건지. 몸을 섞은 기억은 생생하게 남았고 그때의 선택은 남편과 아이들에게 느끼는 죄책감으로 이어졌습니다. 무엇보다 그녀를 괴롭힌 건 자신이 감정보다 욕망에 휘둘렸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육체적인 갈망, 외로움, 그리고 여자로서 다시 인정받고 싶었던 욕망. 그 모든 것이 순간의 판단을 흐리게 만들었습니다. 중년 여성도 욕망이 있습니다. 그걸 부정하고 억누르는 게 아니라 건강하게 표현할 방법이 필요할 뿐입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타인에게 상처가 되고 스스로를 망가뜨리는 결과로 돌아온다면 그 후유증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인생의 상처로 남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잠깐의 욕망으로 얻은 짜릿함이 수년을 괴롭히는 후회로 남는다면 그건 정말 치명적인 선택이었겠죠. 5. 과거와 현재 사이 여자의 진짜 마음. 중년 여성의 마음속에는 늘 두 개의 시간이 공존합니다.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 그때 사랑했던 남자와 지금 곁에 있는 사람. 이 둘 사이에서 마음이 흔들리는 건 결코 드문 일이 아닙니다. 대구에 사는 54세 최 여사님은 오래전 연인이었던 남자와 SNS를 통해 다시 연락이 닿았습니다. 처음엔 별 감정 없이 안부를 주고받았지만 그와의 대화는 과거의 기억을 건드렸고 그녀는 점점 마음이 흔들리는 자신을 느꼈습니다. 지금 남편은 성실하고 무난한 사람입니다. 크게 다툴 일도 없지만 설렘도 없습니다. 반면 과거에 그는 불안정했고 다툼도 많았지만 심장이 두근거리는 감정은 분명 존재했죠. 최 여사님은 자신에게 묻습니다. 안정과 설렘 중 무엇이 나를 더 나답게 만드는 걸까? 이성관계는 단지 사랑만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감정에 흔들리고 어떤 존재로 느껴지고 싶은지가 담겨 있습니다. 과거의 남자를 떠올리는 건 그 사람을 그리워한다기보다 그와 함께했던 그 시절의 나를 회복하고 싶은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많은 여성들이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하곤 합니다.
나는 지금 행복한가? 그리고 이 질문이 진심으로 와닿는 순간 마음은 과거로 향해버립니다. 그때는 적어도 내가 여자라는 걸 느꼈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지금의 삶은 지켜야 할 것이 많고 선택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그래서 여자는 말없이 그 감정을 꾹 눌러두고 살아갑니다. 잊은 게 아니라 꺼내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가끔 떠오르는 그 사람, 그 시간, 그 모든 기억들 속엔 지금 말하지 못한 당신의 진짜 마음이 숨어 있지 않나요? 누군가를 떠올린다는 건 마음 한구석에 아직 자리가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꼭 사랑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사람과 함께했던 내 감정, 내 모습, 내 젊음이 함께 담겨 있기에 우리는 그 기억을 쉽게 밀어낼 수 없는 것이죠. 중년이 되면 감정은 더욱 조심스러워지고 관계는 현실 속에서 무뎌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내면 어딘가에는 한때 사랑했던 사람에 대한 온기, 그와 함께한 순간의 떨림이 살아 숨쉽니다. 진짜 잊은 걸까요? 아니면 그저 꺼내지 않기로 마음먹은 걸까요? 많은 여성이 말합니다. 잊은 줄 알았는데 가끔 생각나면 아직도 가슴이 아려요. 그 감정은 후회일 수도, 그리움일 수도, 혹은 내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감정을 품고 살아갑니다. 과거를 기억하는 것도 지금을 소중히 여기는 것도 모두 여자로서 한 인간으로서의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당신의 감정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순간이 지금의 당신을 만든 소중한 조각이니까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신만의 진짜 마음 댓글로 들려주세요.